이 쌍둥이 형제는 영국 역사상 가장 위험한 범죄자들입니다. 크레이 형제. 이들이 형성한 범죄 제국은 1950, 60년대 런던의 지하세계를 지배했고 그 영향력은 빈민가부터 시작해 연예계, 정치계까지도 미쳤죠. 크레이 형제는 영국 범죄사의 상징적인 존재로 이들의 이야기를 다룬 영화도 다수 제작되었는데요. 톰 하디가 1인 2역을 맡으며 그야말로 레전드 연기를 선보인 영화 레전드가 가장 유명하죠. 이 쌍둥이들은 과연 어떻게 레전드가 되었을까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1933년 크레이 형제는 런던 혹스턴에서 태어났습니다. 형 레지널드 크레이, 레지가 10분 먼저 태어났고 로널드 크레이, 로니가 동생입니다. 아버지는 헌옷장수, 어머니 바이올렛은 주부였고요. 레지와 로니 7살 위로 첫째 형 찰스 크레이도 있었죠. 쌍둥이는 3살 때 디프테리아를 앓았는데 형인 레지는 금방 나았지만 로니는 죽을 위기까지 갔었고 의사들마저 치료를 포기했었습니다. 형제의 어머니는 로니를 집으로 데려가 극진히 간호했고 로니는 기적적으로 회복하게 되죠. 크레이 형제는 어릴 때부터 떼려야 뗄 수 없는 사이였지만 서로 전혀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레지는 차분하며 외향적이었고 로니는 과할 정도로 사나운 성미를 가지고 있었죠. 혹자들은 어린 시절 앓았던 지독한 질병이 로니의 정신건강에 영향을 주었을 것이라 말하기도 합니다. 이들이 살았던 이스트엔드 지역은 런던에서 가장 가난한 동네로 복서와 범죄자들로 유명했습니다. 레지와 로니는 거리에서 또래 소년들과 자주 싸움을 벌였죠. 그렇게 형제는 학교 공부와 멀어지게 되지만 싸움꾼으로서의 재능을 발견합니다. 거리 공연가이자 복서였던 외할아버지 제임스 리의 영향으로 복서 생활을 시작한 형제는 각종 청소년 대회를 휩쓸었고 19살에 프로로 전향하기 전까지 시합에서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둘은 열심히 훈련했고 특히 형제 간의 경쟁이 서로의 기량 발전에 큰 도움이 되었죠. 하지만 복서로 활동하면서도 이들은 거리 싸움에서 손을 떼지 못했습니다. 형제는 불량배 무리를 형성했고 주먹뿐만 아니라 무기를 사용해 상대를 폭행하기도 했죠. 이런 행위들은 그들의 선수 생활에 악영향을 끼치기도 했고요. 1952년 형제는 국가의 부름을 받게 됩니다. 그들의 아버지가 2차 대전 시기 군대 징집을 피해 도망다닌 경력이 있었는데요. 크레이 형제도 아버지를 닮았는지 부대에서 소집 신고를 하고 단 몇 분도 지나지 않아 탈영을 시도합니다. 그들을 제지하는 군인을 폭행했고요. 이후 그들을 잡기 위해 집으로 찾아온 경찰관들도 두들겨 팼습니다. 여러 번의 탈영 끝에 군사 교도소 신세를 지게 된 형제는 교도소에서도 상관과 간수들에게 짓궂은 행동을 벌였고 결국 민간교도소로 이송되어 불명예 전역을 하게 됩니다. 이런 범죄 행위로 인해 복싱 경력이 완전히 끝나게 된 형제는 런던의 지하세계에서 활동하기로 마음먹습니다. 1950년대 초중반 런던의 지하세계는 잭 스팟, 빌리 힐 같은 걸출한 갱단 두목들이 지배하고 있었는데요. 이들은 2차 대전 시기 형성된 암시장과 유능한 경찰들이 군대에 징집되어 생긴 치안 공백을 이용해 크게 세력을 불렸죠. 크레이 형제는 이들을 동경했고 자신들의 롤모델로 삼았습니다. 레지와 로니는 이스트엔드 지역의 오래된 당구 클럽을 인수해 이곳을 거점으로 삼아 다양한 범죄를 벌이기 시작합니다. 갓 활동을 시작한 형제들은 자신들을 위협하는 몰타, 이탈리아 갱단들을 제압하면서 지하세계에서 두각을 드러냈고 이스트엔드 지역에서 무시할 수 없는 세력을 형성하게 됩니다. 형제 조직은 The Firm, 회사라고 불렸고요. 형 레지는 주로 비즈니스를 담당했고 다른 조직과의 충돌이 벌어지면 동생 로니가 앞장섰죠. 형제는 이스트엔드 전역에 도박장과 마권 사업을 장악했고 자신들의 구역에서 활동하는 범죄자들에게 일종의 세금을 걷어들였죠. 형제는 이전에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엄청난 부를 거머쥐게 되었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한 지역이 아닌 런던 전체를 지배하고 싶어 했습니다. 마침 잭 스팟과 빌리 힐 두 명의 지하세계 거물들이 서로 충돌했고 이 싸움에서 빌리 힐이 승리해 잭 스팟을 은퇴시키지만 세간의 이목이 과도하게 집중되면서 빌리 힐도 일선에서 물러나게 됩니다. 이렇게 은퇴해서 어르신 대접을 받는 게 더 나은 일이었을지도 몰라요. 그러지 않았다면 한참 어린 크레이 형제에게 더 험한 꼴을 당할 수도 있었으니까요. 이런 공백을 틈타 크레이 형제는 쉽게 세력을 넓혔고 그들의 조직은 런던에서 가장 유력한 범죄 조직으로 떠오르게 됩니다. 레지 역시 악독한 범죄자였지만 나름 이성적인 판단하에 조직을 차분하게 이끌어간 반면 편집증 증세를 가지고 있던 로니는 자신들의 앞길을 가로막는 이들에 대한 보복에 집착했고 자주 형의 발목을 잡게 되는데요. 로니가 자신의 분을 이기지 못하고 어처구니 없는 범죄를 저지르면 똑같은 얼굴에 충분한 알리바이를 가지고 있던 레지가 대신 경찰서에 출두해 이를 수습하는 등 레지는 조직의 운영뿐만 아니라 동생 똥을 치우는데 적지 않은 힘을 쏟게 됩니다. 결국 1957년 로니는 상해죄로 3년을 복역하게 되는데요. 어머니의 뱃속부터 함께했던 형제가 처음으로 갈라지게 된 순간이었죠. 레지는 동생과 떨어지게 되어 쓸쓸하기도 했지만 한편으론 안심이 됐습니다. 한동안은 막무가내인 동생의 뒤치다꺼리를 하지 않아도 됐으니까요. 로니가 사라지자 조직은 레지와 큰형 찰스의 주도하에 큰 충돌 없이 세력을 넓히게 됩니다. 한편 감옥에 있던 로니는 의사들에게 편집성 조현병 진단을 받고 정신병원으로 이송되는데요. 로니는 오랜 시간 혹은 평생 병원에 갇혀 치료를 받게 될 수도 있었죠. 로니는 병원 생활을 끔찍하게 싫어했고 쌍둥이 레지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로니는 면회를 온 레지와 자신을 바꿔치기해서 병원에서 탈출했고 레지가 미리 마련해둔 은신처에 머무르게 되는데요. 당시 규정에 따르면 6주 이상 탈옥한 정신질환 수감자는 복귀할 때 정신건강 상태를 다시 평가받아야 했습니다. 로니는 6주간 숨어있다가 경찰에 자진 출두했고 의사에게 정신건강에 이상이 없음을 판정받아 1959년 풀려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크레이 형제가 의사를 협박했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쌍둥이는 기쁨의 재회를 하게 되지만 로니의 정신상태는 수감 생활을 겪으면서 더욱 악화되어 있었습니다. 로니는 자신이 갇혀있는 동안 레지가 적대 조직들과 화해하고 우호관계를 맺은 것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로니는 거리를 들쑤시고 다니기 시작했고 레지는 다시 그 뒤처리를 하게 됐습니다. 그럼에도 크레이 형제는 아무도 막을 수 없었습니다. 로니의 정신질환은 되려 경쟁자들에게 큰 공포심을 불러왔고 다들 형제와의 충돌을 되도록 피하게 되죠. 크레이 형제의 범죄 제국은 이 시기 절정에 달합니다. 1960년 쌍둥이는 런던 서부교외에 있는 에스메랄다스 반이라는 클럽을 인수하는데요. 이 클럽에는 귀족, 정치인, 연예인 등 사교계의 거물들이 몰려들었고 이곳을 운영하는 형제는 순식간에 유명인사가 됩니다. 영국 보수당의 로버트 부스비, 노동당의 톰 드라이버그 같은 거물 정치인들도 크레이 형제와의 스캔들에 연루되었고 당시 전성기를 누리고 있던 미국 마피아들도 크레이 형제에게 일을 의뢰했습니다. 크레이 형제, 또 그들의 조력자들을 파헤치는 언론은 호댕꼴을 당하기 일쑤였고 크레이 갱단을 수사하는 경찰들은 협박을 받은 증인들의 침묵과 상부의 수사 중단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설령 기소되더라도 재판부를 매수하고 비싼 변호사를 고용하면 그만이었죠. 회사는 번창했고 크레이 형제는 거칠 것이 없었습니다. 쌍둥이는 런던 동부를 장악했고 서부에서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했습니다. 런던 이외 지역의 갱단들도 크레이 형제와 제휴해 그들의 이름을 빌려 활동했죠. 크레이라는 이름은 영국 암흑가 최고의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1960년대 중반 런던 지하세계의 정점에 선 크레이 형제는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서로 의견을 달리하는데요. 레지는 더 많은 사업장을 인수해 안전하게 영향력을 넓혀나가야 한다고 생각했고, 로니는 자신들을 위협할 여지가 있는 런던의 모든 갱단들을 처리해 아무도 크레이의 이름을 넘보지 못하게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특히 런던 남부에 거점을 둔 리처드슨 형제의 갱단을 겨냥한 주장이었죠. 리처드슨 갱단은 크레이 형제의 오랜 경쟁자로 다양한 고문 방식으로 배신자와 적들을 제거하면서 크레이 형제 이상의 잔혹성으로 소문난 조직이었죠. 조금 위협한다고 해서 자신들의 구역을 쉽게 포기할 작자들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이런 점은 싸움에 목말라 있던 로니를 더 흥분하게 만들었어요. 로니는 이들과 제대로 한판 붙을 생각을 하죠. 하지만 본격적인 충돌이 벌어지기 직전 1966년 3월 8일 리처드슨 갱단과 또 다른 갱단 사이에서 총격전이 벌어졌는데 리차드슨 구성원 상당수가 경찰에 체포됩니다. 크레이 형제는 큰 힘을 들이지 않고 가장 큰 경쟁자를 제거하게 되었죠. 레지는 날아갈 듯이 기뻐했습니다. 분명 모든 것이 순조롭게 흘러가고 있었고 크레이 형제가 만든 폭력과 공포의 제국은 아무도 건드리지 못할 것처럼 보였습니다. 미치광이 로니를 제외하면 말이죠.
로니는 싸울 기회를 놓쳐버린 것에 굉장히 낙심했고 이 꿀꿀한 기분을 어떻게든 해소하고 싶었습니다. 리처드슨 갱단에 조지 코넬이라는 조직원이 있었는데요. 크레이 형제와 어릴 적부터 아는 사이였지만 적대 조직으로 갈라지면서 형제와의 관계도 나빠지게 되었죠. 조지 코넬은 대부분의 리처드슨 갱단 조직원들이 체포되었을 때 운이 좋게도 잡혀가지 않은 인물이었습니다. 1966년 3월 9일 밤 총격전이 벌어진 다음 날이죠. 조지 코넬은 부상을 입은 동료들의 병문안을 갔다가 술집에 들러 친구들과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이 술집은 크레이 형제의 구역과 가까운 곳에 위치했었고 조지 코넬의 위치는 피해 굶주려 있던 로니에게 포착됩니다. 로니는 그를 직접 처리하기로 마음먹는데요. 술집에 들어간 로니는 아무런 망설임 없이 조지 코넬의 머리를 향해 방아쇠를 당깁니다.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었죠. 술집 주인을 포함한 몇 명의 목격자들이 있었고요. 조지 코넬은 병원으로 이송되지만 2시간 만에 세상을 떠납니다. 조지 코넬이 평소에 양성의 성향을 가지고 있던 로니를 모욕했기 때문에 이에 대한 보복으로 그를 제거했다는 이야기가 있으나 훗날 로니는 그저 조지 코넬이 자신들의 조직을 위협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에 제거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형 레지는 동생의 뒤처리를 하기 위해 동분서주하지만 로니는 마냥 신나 있었습니다. 자신이 동경하는 1930년대 시카고의 갱스터들 마냥 과감하게 일을 벌였다는 사실에 매우 흥분했죠. 레지의 탁월한 뒤처리로 경찰의 수사망도 피해갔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부터 크레이 형제의 사업은 꼬이기 시작합니다. 많은 조력자들이 크레이 갱단과의 관계를 끊기 시작했죠. 이런 무모한 일을 벌이는 사람과 손을 잡고 싶어하는 비즈니스 파트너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로니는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계속해서 무모한 일을 벌입니다. 로니는 과거 감옥에 있을 때 사귀었던 친구 프랭크 미첼이라는 인물을 감옥에서 구출하기로 계획합니다. 매드 엑스맨이라는 별명을 가진 프랭크 미첼은 무장강도 혐의로 무기징역을 살고 있었죠. 그래도 모범수로 인정받아 석방 이야기가 오고 가던 인물이었습니다. 로니는 프랭크 미첼을 탈옥시키고 자신의 정치 인맥을 이용해 그의 석방을 이끌어내면 조직의 위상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레지는 별로 내켜하지 않았지만 이 무모한 도전은 실제로 진행되었죠. 형제는 모범수였기 때문에 감시가 소홀했던 프랭크 미첼을 탈옥시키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석방을 이끌어내는 것에는 실패했고 사건의 파장은 커지기 시작합니다. 일이 제대로 꼬이자 원래도 좋지 않았던 프랭크 미첼의 정신 상태는 매우 불안정해졌고 그것을 감당하기 힘들었던 크레이 형제는 프랭크 미첼을 조용히 제거하게 됩니다. 크레이 형제의 브레인 역할을 하던 레슬리 페인이라는 인물 역시 형제의 도를 넘는 행동이 계속되자 조직과 거리를 두게 되는데요. 형제는 조직에 대해 너무 많은 것을 알고 있는 레슬리 페인이 훗날 자신들의 발목을 잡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여러 번 굳은 일을 맡긴 적이 있던 잭 맥비티라는 인물에게 레슬리 페인의 제거를 의뢰합니다. 하지만 잭 맥비티는 이 의뢰를 실패해 오히려 형제의 타겟이 되었고 이번에는 레지가 로니의 부추김에 의해 잭 맥비티를 살해합니다.
미치광이 로니만큼은 아니었지만 레지도 답없는 범죄자이긴 마찬가지였습니다. 특히 잭 맥비트를 제거하기 수개월 전 결혼 생활에서 많은 불화를 겪고 있던 아내 프랜시스가 스스로 생을 마감하면서 레지는 정신적으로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였죠. 형제가 이 지경까지 이르게 되자 조직의 구성원들과 조력자들은 이런 일이 자신들에게도 벌어질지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죠. 형제를 향한 충성심과 공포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크레이 형제를 수년간 추적해온 사람이 있었는데요. 니퍼라는 별명을 가진 레너드 리드라는 형사입니다. 그는 크레이 형제를 기소하기 위해 지금껏 많은 시도를 했었지만 형제가 정치권에까지 막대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었고 범행의 증인들은 협박에 의해 침묵했기 때문에 그의 노력은 항상 수포로 돌아갔습니다. 그럼에도 리드 형사와 팀원들은 오랜 기간 추적을 통해 크레이 갱단의 여러 범죄 혐의에 대한 다수의 증거와 증인을 확보했고 형제의 막무가내 행동이 이어지면서 내부자들의 증언도 얻을 수 있게 되었죠. 형제를 재판에 회부하기 위한 모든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1968년 5월 9일 경찰은 잠자고 있던 크레이 쌍둥이를 기습적으로 체포하는 데 성공합니다. 더 펌의 주요 구성원 24명도 동시에 체포되었죠. 레지와 로니는 평소처럼 자신들의 인맥과 비싼 변호사들을 이용해 풀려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지만 이들 범행의 증인에는 자신들의 갱단 구성원, 지인들까지 다수 포함되었고 형제는 더 이상 벗어날 방법이 없었습니다. 1969년 3월 레지 크레이, 로니 크레이 형제에게 조지 코넬, 잭 맥비트를 살해한 혐의로 무기징역이 선고되었고 가석방되기 전 최소 30년을 복역해야 한다는 판결이 내려졌습니다. 이때 이들의 나이 34살이었습니다. 크레이 형제가 수감되면서 폭력과 공포로서 세운 그들의 범죄 제국도 급속도로 무너지게 됩니다. 1979년 로니는 다시 정신질환 판정을 받고 정신병원으로 보내졌고요. 1995년 심장마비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그곳에서 지내게 됩니다. 레지는 말년에 방광암에 걸렸고 2000년 8월 26일 건강상의 이유로 석방되지만 한 달 후인 2000년 10월 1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레지는 차분한 리더십으로 조직을 이끌었고 로니는 특유의 공격성과 정신질환으로 거리에 공포를 형성했습니다. 무자비한 폭력성은 둘의 공통점이었죠. 이런 성격과 형제 간의 끈끈한 우애를 바탕으로 크레이 형제는 범죄계의 레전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로니의 종잡을 수 없는 성격, 그리고 그런 로니를 통제할 수 없었던 레지는 몰락을 자초했고 그들의 범죄 제국이 무너지는 과정도 그야말로 전설적이었습니다.
The 34-year-old ex-boxer twins, Reginald and Ronald, came here early this morning with flying squad officers, and they're still here. They were in bed when the squad called at their home in Shoreditch at about 6 o'clock this morning. Later, their older brother Charles came here also with police. 13 other people, some of them well-known businessmen, were brought here about the same time after a series of